유다의 시드기야 왕 열째 해 곧 느부갓네살 열여덟째 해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그때의 바벨론 군대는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선지자 예레미야는 유다의 왕의 궁중에 있는 시위대 뜰에 갇혔으니 이는 그가 예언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차지할 것이며 유다 왕 시드기야는 갈대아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진 바 되리니 입이 입을 대하여 말하고 눈이 서로 볼 것이며 그가 시드기야를 바벨론으로 끌어가리니 시드기야는 내가 돌볼 때까지 거기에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갈대아인과 싸울지라도 승리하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더니 유다 왕 시드기야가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이같이 예언하였느냐 하고 그를 가두었음이었더라. 예레미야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느니라. 이르시기를 보라, 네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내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무를 권리가 내게 있느니라 하리라 하시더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이 시위대 뜰 안 나에게 와서 이르되 청하노니 너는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나의 밭을 사라. 기업의 상속권이 내게 있고 무를 권리가 내게 있으니 너를 위하여 사라 하는지라. 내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으므로 내 숙부의 아들 하나멜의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는데 은 십칠 세겔을 달아주되 증서를 써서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고 은을 저울에 달아주고 법과 규례대로 봉인하고 봉인하지 아니한 매매 증서를 내가 가지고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과 매매 증서의 인친 증인 앞과 시위대 뜰에 앉아있는 유다 모든 사람 앞에서 그 매매 증서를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붙이며 그들의 앞에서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 증서 곧 봉인하고 봉인하지 아니한 매매 증서를 가지고 토기에 담아 오랫동안 보존하게 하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어, 최근에도 많이 경험을 했지만 이 일들이라는 게 내 뜻대로 되지 못하고 또 내 능력도 많이 부족하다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특히 이 세상과 대면하여 내가 싸울 능력이 없고 또 아는 사람도 없고, 그래서 어머니 하는 일들을 보면 나는 과연 저렇게 이 세상과 싸워서 그때그때마다 담대히 주님과 함께 나갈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제가 병이 온 지난 목요일에 그 수요일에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병이 들었는데 되게 무기력해지고 또 병이 오고 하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아, 한번 걸러서 들어온 일이기도 하지만 앞으로에 대한 그런 생각들이 저로 하여금 굉장히 마음이 무너지게 만드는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이요, 참 힘이 되는 말씀이었습니다. 내 이런 영적으로 무기력해지고 영적으로 많이 힘들어지는 마음 속에서 내가 무엇을 붙들어야 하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어떠한 이유로 이렇게 내 마음이 시리고 아프도록 하는 이런 아픔 속에서도 이게 하시는 그 뜻이 무엇인지 그것을 깨닫게 하시더라고요.
유대인들이 오늘 말씀에서의 그 배경을 보면 이미 포로로 잡혀간 지가 좀 시간이 지났습니다. 이 시간이 지나고 어, 그 시드기야가 어떤 상태인지를 우리가 대충 느낌을 가질 수 있어요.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유다의 시드기야 왕 열째 해에 그랬습니다. 열째 해. 느부갓네살 열여덟째 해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미 시드기야 전에서부터 포로로 잡아갔죠. 그리고 계속 예레미야를 비롯한 여러 선지자들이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너희들은 반드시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야 한다. 포로로 가야 한다. 여기 남아있으면 안 된다. 그런 말씀을 계속 주셨어요. 근데 지금 십 년이 지났습니다. 시드기야가 왕이 된 지 어떤 마음이 슬슬 들어올까요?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바벨론으로 안 가도 될 것 같은 거예요. 정말로 바벨론, 바벨론에서 선지자를 세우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사랑하시는데 이대로 잡혀가게 하실 것인가? 시드기야를 중심으로 다시 일어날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십 년 동안 아직 시드기야가 잡혀가지 않았잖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예레미야가 여전히 시드기야 너 잡혀갈 거다. 시드기야 너 안 된다. 하나님이 반드시 잡혀가리라고 말씀하셨다 하니 어떤 왕이 그 말을 듣고 가만히 있겠습니까? 가만히 잡혀가면 좋은데 이제 이 예레미야를 옥에 가둬버리는 겁니다. 아, 저는 근데 이 옥을, 옥에 가두는 이 말씀을 볼 때요, 되게 마음이 시렸습니다. 왜냐하면 예레미야가 한 그런 모습들이 되게 공감이 됐어요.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했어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목숨을 걸고 전한 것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전처럼 한번 지켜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레미야를 숨겨주시고 옛날 엘리야처럼 까마귀가 물어다가 먹을 것도 갖다 주고 좀 그렇게 지켜주셔야지. 아니 떨컥 그냥 옥에 갇혀버리게 하고 시드기야가 너 죽나 내가 죽나 한번 보자 하고 그렇게 가둬버리면 두려워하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다 두렵죠. 그깟 시드기야가 뭐가 문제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더 크신 분인데, 근데 왜 하나님이 더 크시다는데 왜 나를 이렇게 옥에 갇히게 만들어 두시냐는 얘기죠. 그래서 저는 그 마음이 너무 마음이 힘들어요. 하나님이 더 큰 뜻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당황스럽다 이 얘기예요. 당황스럽다. 욥처럼, 욥이 이렇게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넘어지면 손을 내밀지 않겠냐는 얘기예요. 넘어지면 당연히 손을 내밀고 넘어지면 아픈 거죠. 답답한 일이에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있어서 뜻을 주신다고 한다면 우리가 원하는 게 뭐겠습니까? 갇혔으면 풀려나는 거고, 내 집이 경제적으로 무너졌다면 경제적으로 다시 회복되는 거고, 병이 들었다면 병이 낫는 건데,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이제 말씀을 주셨어요. 근데 그 말씀이 너무 터무니없는 말씀이에요. 사람으로 볼 때 갇혀있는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했습니다. 칠 절 말씀이에요. 보라 그랬습니다. 보라, 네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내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물을 권리가 내게 있느니라 하시라 하시더니. 나라가 망할 때 땅값이 어느 정도로 떨어질까? 안 망해봐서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걸 팔아 넘기는 사람도 웃기는 거고, 그걸 또 사라고 하나님이 또 하시는 거예요. 나라가 망했어요. 그리고 시드기야가 남아있고, 그런 가운데 네 숙부의 아들 하나멜이 와서 너한테 기업 물을 권리가 내게 있다고 할 거다. 기업 물을 자가 뭔지 우리가 어디 말씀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까? 룻기에 보면 율법의 가르침대로 이 룻이 보아스하고 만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 기업 물을 자의 이 의무를 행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보아스가 먼저 물었던 사람이 있습니다. 제일 가까운 친척에게 이 보아스, 이 룻과 나오미의 이 생활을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그걸 누가 할 것이냐? 더 가까운 친척이어야 되는데 그 친척이 나는 못한다. 그러니까 신을 벗고 기업 물을 자의 권리를, 소위 말해서 그거는 뭐냐면 하나님이 그 은혜를 주실 것이라는 것에 대한 믿음이거든요. 할 수 있겠습니까? <laughs> 어려운 얘기죠. 우리도 이렇게 서울역 센터를 이끌어가고 또 우리 청평센터를 이끌어갈 때 그냥 편안하게 가면은 뭐 그것도 어려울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도 기업 물을 자의 권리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가난한 자와 어려운 자들이 너희들에게 항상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던 것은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살라고 하신 거거든요. 근데 그러는 사람이 몇이나 있습니까? 그 땅을, 그 땅을 팔고 어쩌려고 하는 건지 배경은 안 나옵니다만은 하나님은 여기에서 메시지를 주시려고 했던 거예요. 예레미야에게 그 땅을 네가 사라 그럽니다. 갇혀있는 것도 화가 날 텐데 땅까지 사라고 하시니 그것도 값을 제대로 치렀습니다.
그래서 그 값을 합법적으로 잘 치르고 은 십칠 세겔에 주어서 샀고 매매증서를 써서 하나는 자기가 갖고 매매증서를 봉인했다 그랬습니다. 그것을 봉인하고 바룩에게 봉인하게 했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대인들에게 지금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무엇을 얘기하는가? 하나님의 뜻을 얘기하는 거예요. 십오 절 말씀에 갇혀있는 예레미야를 통해, 그 입을 통해 하나님의 예언이 선포되어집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십오 절 시작. 만군의 여호와의 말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은 몇 세겔이었죠? 십칠 세겔이 나중에 다시 돌아와서 땅을 분배받아야 될 때 얼마나 뛸까요? 부동산 좀 해보실 줄 아시는 분들은 우와, 이거 봉 잡는 일이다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그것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회복의 메시지가 여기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비록 갇힌 몸이 되고 또 이 땅도 사게 됐지만 여기 안에서 갇힌 몸이 되었었고 또 어려운 상황에 놓였었지만 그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수없이 많은 영혼에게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습니다. 사실 이 시대에 암이 더 줄어들까 더 많이 생길까? 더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과연 현대의학은 뭐 나노, 나노까지 지금 뭐 보는 세대고 또 그리고 심지어는 어 뭐 추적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암을 추적하기도 하고 과학기술이 발전하고 대단한 상황 가운데 있는데, 저도 이번에 아프면서 이런 이렇게 이상한 감기 증세는 감기인지 몸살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폐렴인지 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상한 병은 계속 생길 것 같아요. 그런 가운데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려움에 갇혀 있습니다. 가난으로 저희 집안도 굉장히 큰 어려움 속에 있었지만 왜 유정옥 사모가 각 교회를 다니면서 간증을 할까요? 왜 쓰임받을까요? 메시지가 한 개가 아니에요. 몇 날 며칠을 불러다가 아침 저녁으로 하게 해도 맨날 다른 얘기예요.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는지. 왜 그럴까? 하나님이 암에 걸린 사람들에게, 가난한 사람들에게, 또 갇혀있는 사람들에게 저희들을 통해서 메시지를 전하고 싶어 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나 하나의 영혼을 통해서 수없이 많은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메시지 무엇일까요? 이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도록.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얘들아, 지금 어렵지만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걸 주시려고 우리를 가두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힘을 내고 우리 담대히 나갑시다. 예레미야가 이 밭을 살 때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알고 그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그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저희들에게도 그 메시지를 전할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의 시간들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그래서 오늘 찬양했던 것과 같이 주님의 의의 면류관을 받기까지 매일이 선한 싸움입니다. 선한 싸움. 누구보다 여러분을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저를 사랑하시는데, 예레미야를 사랑하시는데 왜 가뒀겠습니까? 하나님의 그 깊은 뜻을 우리가 오늘 이, 이 아침에 깨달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